<coughs> 이즈? 야, 오랜만에 이즈 한다. 이거는 정화 갈게요. 아, 싫어. 아, 인기 많아 이즈리얼은 진짜. 가볼게요. 우리 다리우스랑 그레이브즈가 지금 잠수를 탄 모습이에요. 까비. 아이고, 이거 다시 하기 각인데. 야, 오랜만에 불친데 이건 좀 아니지 않아? 다리우스 왔고요. 날아오나요? 아, 이거 아닌데? 얘다. 나이스! 아, 근데 얘 이게 하나 더. 좋습니다. 야, 근데 그브레이즈가 아직도 안 움직이는데? 아, 우리 4명이었구나. 딜이 이렇게 이러니까 부족하지. 너무 아쉬운데. 내가 그러면 캐리를 해야 되나? 그브레이즈야, 드디어. 이거 아닌데? 나이스. 나이스. 좋은데. 여기잖아. 딱! 그렇지! 이거거든. 끌어봐. 여기다. 어? 이게 안 맞아? 아! 와, 야, 이거 펜타 줘라. 펜타 줘라! <laughs> 탱커가 상대가 좀 많아 보이거든요. 어우, 나이스. 나이스. 좋은데. 야, 이기적인 새끼야. 그래, 올 것 같다니까. 이거는, 야, 이건 블츠링크야. 네가 그거 했다. 나이스. 야, 미쳤네.
여기잖아. 죽어! 캐리. 숟가락만 올리긴 했는데 그래도 quadra kill 한 거부터 잘한 거지 마. 어? 이렇게 뺄게 나는. 이거 아니야. 어? 맞잖아! 여기 위험. 아니, 야, 내가 위험 픽 찍어줬잖아. 안돼. 아, 씨. 아, 내가 좀 더 잘했으면. 아, 이거는 유튜브에서 삭제할래. 어, 이것도 이거거든. 얘들아, 뭐해 이 새끼들아. 거기 뭉쳐가지고. 아, 진짜 뭐해. 야쏘, 야쏘, 일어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, 이발 죽어. 그렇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야야야. 맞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어, 빼. 이 미안하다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얘들아! 그게 무슨 말이니? <clears throat> 아, 잠깐만, 렉 걸려. 아씨, 왜 하필 이 중요한 순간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브랜드, 씨. 아, 야, 근데, 씨, 얘, 얘한들이 안 가도 이렇게 세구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안 된다!
포탑이 파괴.
드디어 드디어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, 할만해. 그렇지. 아, 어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What? 이건 좀 아쉽. 뭐? 그렇지. <laughs> 나이스. 뭔가 어설프긴 했는데 일단 됐어. 좋아 좋아 좋아. 아, 근데 대포가 와야 되는데 대포가 안 와. 이 미니언 따라서 걸어야 돼. 아니면 안 돼. 아씨. 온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끝나나? <laughs> 그레이브즈야, 나도 그건 공감해. 아, 근데 1AP가 필요하긴 했어. 맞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패배.
아이씨, 노래는 또 왜 이래? 어? 아, 근데 저거 불츠 저거 뻥.